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아빠가 며칠 동안 집에 들어오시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하면서 아빠 회사까지 찾아왔습니다. 아니 아빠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빠 친구분이시잖아. 안녕하세요.
아려야, 결국 네가 여기까지 왔구나. 아, 솔직히 우리 회사 사장님이 미쳐가지고 모든 직원들을 집에 보내지 않고 계속 일만 시키고 있어. 아, 차라리 잘 됐어. 네가 아빠를 데리고 여길 탈출해.
아, 제가요?
그러면 누가 해? 빨리 해.
네, 알겠습니다. 근데 아빠가 어디 있지? 어허. 저기 있잖아. 아빠다, 아빠다. 아빠!
아려 목소리가 들리는데?
아빠!
아려, 네가 여기까지 웬일이야?
아빠가 며칠 동안 집에 들어오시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구하러 왔습니다.
아, 그래. 나도 정말 일하기 싫었어. 계속 사장님이 가둬놓고 하고. 그래, 탈출하자, 아려야, 여기를. 안 되겠어.
네, 알겠어요.
아, 근데 어디로 가지?
환풍구 어때요, 환풍구?
그래, 환풍구로 가자, 환풍구로.
하! 네. 아!
아, 이것 봐. 우리 회사는 이렇게 일할 게 많아. 으짜,
서류가 완전 많아.
이렇게 일할 게 많아. 조심해, 아려야.
네!
밑에는 똥슬라임이야. 야, 너도 빨리 탈출하자. 거기서 뭐해? 어서 가자.
게임하는 중인가?
그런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아려야.
헛둘, 헛둘. 나는 이러기 싫은데.
계단에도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서류 뭉치들이 있단다. 아빠들이 이렇게 힘들게 일한단다.
네, 알겠습니다. 오!
아려야.
네.
친구가 그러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보안 장치를 건드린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바닥에 레이저가 있으니까 이 레이저를 조심해.
네, 무슨 회사의 보안 장치가 이렇게 살벌하냐.
우리 회사가 좀 그래. 미안해. 빨리 와, 가자.
네.
여기 와, 친구들. 아, 아직도 너무 많이 똑같이 일만 하고 있어. 아, 이게 일하는 일벌레들. 뭐라고? 문이 잠겼다고? 어디 봐봐.
진짜 잠겼어요, 아빠.
야, 어떻게 가야 돼? 뭐라고? 문을 여는 버튼을 찾으라고? 아, 버튼이 어디 있는 거야? 아려야, 버튼 좀 찾아봐.
버튼, 버튼.
버튼이 어디 있어? 야, 데니스, 너 버튼 어디 있는 줄 아니?
버튼.
모르는데 어디 있지?
버튼, 버튼, 버튼. 아빠!
환풍기로 가보자. 저기 뭐가 있나? 저기 버튼이 있다. 이 뭐야? 코드 128?
128.
128? 이건 뭐지? 모르니까 혹시 기억해야자. 버튼 눌렀어, 아려야?
128. 아니요, 버튼이 안 눌러져요.
눌러봐. 머리로 받아버려. 야, 됐다.
하! 하! 됐어요?
초록색으로 바뀌었어.
전 안 바뀌었는데.
가보자.
됐다. 코드 128.
오케이.
128.
문이 열렸어, 아려야.
오!
어서 와서.
네.
이건 뭐지?
128. 기억해놔야겠다.
오호. 어?
어? 여기 문을 열기 위해서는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잠겨 있어 여기. 아, 열쇠 또 어디 있는? 저 친구 열쇠 갖고 있네.
돈이.
열쇠 어디서 구했지?
진짜요?
또 환풍구로 가야 되나 보다. 이리 가보자.
황풍구. 아, 네, 아, 네.
아래 열쇠 여기 있다.
일단, 왜, 이 사람이.
오케이. 야 친구야, 너도 빨리 탈출하자.
헛대, 헛대.
아직도 일만 하는 불쌍한 친구들.
야!
오케이.
오, 커피!
이번에는 바닥에 커피가 박스.
아, 커피 마시면서 일을 하는구만. 하, 하.
커피. 우리 회사에서는 커피를 짜서 먹지 않고 저렇게 그냥 원두 그대로 먹는단다.
아, 진짜요?
어서 빨리 와.
네.
아, 여기서는 사다리를 이용해야 된대. 사다리?
사다리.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나 보다.
여기, 하, 둘, 아!
아, 아래야 조심해야지. 으짜, 오케이.
오케이.
으짜짜짜짜.
이야!
아래야 빨리 와.
네, 알겠어요.
오케이, 이리 가자. 머리가, 아래야 여기 봐.
아,
아, 여기 빙글빙글 도는 게 있어.
어, 네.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빠가 먼저 웃자. 아래야 조심해서 들어와.
네. 으짜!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
그러게요.
조심해 아래야. 앞에 거 되게 빨라.
으아!
너무 저가 못해. 나 무섭단 말이야.
아!
아빠 머리가 꼈어. 미안해. 우와, 내 조심해.
아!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아빠 잠깐.
남자 공용인데요, 냠냠.
그런가? 아빠 저 응가 좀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변기가 터졌어.
여기밖에 나갈 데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러게요.
아!
아빠.
맨날 화장실이야.
아빠, 변기는 저희보다 작은데 왜 저희는 맨날 변기 안으로 들어올까요?
아, <laughs> 응가랑 휴지를 밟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어쩔 수 없다.
똥이 저기 붙어있어.
아, 똥 밟고 휴지 밟고 응가 밟고.
아빠, 살짝 이거를 음식으로 보면은 이게 소시지처럼 보여요.
여기는 뭔가 이상하지? 여기는 아무래도 내가 스피드 같다는 느낌이 든다. 아빠가 먼저 가볼게.
네. 네.
으아!
오!
아, 아려야, 똥 스피드야. 조심해야 돼.
네, 알겠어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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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똥 스피드. 넌 잘 간다. 뿅. 아, 아빠 휴지에 꼈어.
하! 네!
아, 조금만 기다려. 마우스 우지 말고.
네. <laughs> 기다릴게요.
아, 여기서. 어짜.
오!
어짜! 아짜!
어.
와.
나는 그냥 삐용, 삐용, 삐용 하면서 왔는데.
아, 난 똥 싫어. 아리야, 빨리 가자.
<laughs> 냉. 오.
사장님이다! 사장님이 우리를 막고 있어. 어떡하지? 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저분이,
야, 길은 여기 하나뿐이야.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어떡하지? 아, 우리 그래 사장님한테 들어가서 사장님의 내장기관을 다 파괴해버리자. 아래야.
네!
가자!
하!
사장님 집에 보내주세요! 아!
아! 먹혔어!
아, 살다 살다 사장님한테 먹히고 이게 뭐야 도대체.
이발 진짜 누래.
아, 이빨이 많이 줄었네. 담배를 많이 피거든 이 양반이. 아, 아려야 빨리 와.
네. 뭐야? 오!
아, 뭐야?
점프 점프 없애버리자.
점프.
<laughs> 오!
어? 진짜 사장님 몸에 슬라임과 레이저가 있어.
<laughs> 이거 참 이상한데요, 아빠?
아, 이 양반 진짜 웃기네. 아, 뛰어! 스톱! 야, 갈 수 있었구나. 아빠 기다려, 같이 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고르는 거야, 아빠?
이거 비밀의 문인데 이번에는 아빠가 찍어봐도 될까?
네.
자, 아빠가 찍을게.
네.
넌 뒤에서 잘 보고 기억해.
네.
그럼 먼저 오른쪽,
오.
왼쪽,
오.
왼쪽? 아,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닌데요? <laughs>
아니야, 그러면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다. 그지?
네.
자, 아빠랑 같이. 너 뭐 이미 갔니? 아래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케이. 오, 여긴 어디지?
오.
사장님의 갈비뼈인가 봐.
네.
아빠가 먼저 갈게.
네.
오, 오, 잘 뛰어야 돼.
오. 오.
간격이 이상해.
오.
아, 아빠. 아, 아빠 살려줘. 아, 아빠.
아!
오, 아, 간격이 이상해.
오!
아래야, 조심해야 돼.
네.
이 양반 살이 쪄가지고 간격이 이상한 것 같아.
네.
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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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오케이, 아빠 이번에 성공했어.
오케이!
와, 성공했다, 성공했다.
예!
냄새 난다. 아, 역시나 우리 사장님 똥꼬로 와 있거든. 아빠가 먼저 도전할게.
잠깐만요, 아빠.
우리 숨 참고 갈까? 하나, 둘, 출발!
네! 아빠 먼저 가세요.
오! 오!
오케이.
아빠 됐어. 빨리 와, 아려야.
네, 알겠어요. 뽀잉, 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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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빨리 와, 아려야.
예! <laughs>
회사 밖으로 나왔어.
오!
아, 친구들아, 빨리 탈출해.
탈출해요!
어우, 일하면 뭐해. 돈도 많이 안 주는데.
그럴게요.
여기 옆으로 가는 길은 없니? 이것도 넘어가야 돼. 넘어가자, 아려야.
넘어가기 귀찮은데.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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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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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탈출 성공!
탈출 성공!
아, 됐다. 아려야, 고마워. 너 때문에 탈출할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아, 자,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면 되는 거지?
자, 아빠!
왜?
제가 탈출시켜드렸으니까 슬라임 사주세요.
에? 너 그러면 아빠를 탈출시키러 온 이유가 슬라임을 얻기 위해서였냐?
<laughs> 아, 그건 아니고.
그러면
아빠가 있어야 슬라임 사니까요.
야, 슬라임 때문에 아빠를 탈출시킨 건 좀 너무하지 않니?
<laughs> 아, 아니에요.
하, 그래, 슬라임 사줄게. 또 어떤 거 살라고?
저요?
어.
가서 골라봅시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슬라임을 얻기 위해서 아빠를 회사에서 탈출 시켜드렸는데요. 아, 저는 슬라임도 얻었고 아빠는 회사에서 탈출하셨어요. 우와, 오늘 너무너무 기쁜 날이었고요. 설명에 링크를 걸어놓았으니 클릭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완전 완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빠 슬라임 사주세요.
알았어. <laughs>
<laughs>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